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오늘 제가 준등기 받은 게 있어가지고 정말 이거 제가 양도를 잘 안 받는데 <laughs> 근데 있길래 한번 좋은 판매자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양도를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옆에는 오늘도 투문씨가 같이 도와주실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뜯어봐 주세요.
뭔가 되게 두툼하네.
약간 뽁뽁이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몇 장을 받으시길래 이렇게 두툼한데 엄청 두꺼운데?
그런가요? <laughs> 일괄 양도하시고 계셔가지고 일괄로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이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있는 것도 있는데 없는 거가 더 많아서 그냥 그래서 뉴뉴뉴뉴 뉴뉴뉴뉴 <laughs> 찬이의 포카입니다.
그래서 이게 누구 포카라고요? 뉴 일괄이라고 써있네.
네, 일괄입니다.
어우, 엄지 두꺼운 거 봐, 이거 봐. 책인 줄?
근데 이게 지금 잘 저기가 안 돼서
오, 많다.
자, 일단 하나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잠깐. 그래서 아마 투문씨가 못 본 게 있을 거예요.
대부분 못 봤지. <laughs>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갖고 있는데 또 사신 것도 있나요?
있는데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나중에 맞춰봐야지. 그래서 총 이렇게, 아이고, 잘 보이나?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뭔가가 제가 있어요. <laughs>
이 옷 입고 있는 걸 본 거는 같은데 이 사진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가 있고 뭔가가 없습니다. 네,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냥 없는 게 있으니까 그 없는 것만 보고 일괄로 양도하신다길래 일괄 양도를 받았습니다. 짠짜라란.
일단 렌티는 없는 게 확실한 것 같고.
맞아요. 제가 아니야, 나 하나는 있을 텐데 그때 바꿔가지고
아, 있었나? 이건 정말 낯선 걸 봐선 이건 정말 없는 것 같아.
이거는 MD 사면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다 기억이 안 나네. 너무 많아 우리 포카가. <laughs> 솔직히 이거 다 기억하시는 분이 있는 게 난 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진짜 기억력이 안 좋아서 조금만 비슷해도 아마 헷갈려서 <laughs> 기억을 못해가지고.
근데 머리 스타일을 보면 윗줄은 다 같은 때 아니야?
지금 이게 다 같은 때예요.
아, 전부 다 같은 때라고요? 아, 이번 거잖아 다.
<laughs> 이번 거야 다.
이게 여기 있는 거 벌써 그러면 그러니까 렌티를 빼도 9종 아닌가?
이거는 앨범 안에 나오는 거죠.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나머지가 미공포. 그런 겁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오늘 이렇게 양도를 받은 게 무사히 왔고요. <laughs> 앞으로 제가 원래 양도를 잘 안 받는데 앞으로 기회가 되면 좀 종종 받아볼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 안 받냐면 제가 그런 거 찾는 거 너무 힘들어해서 <laughs> 검색하는 거 너무 힘들어해가지고요. 어쨌든 그래도 예쁜 찬이가 저희 집으로 잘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라포티셀 카카오 쇼핑 라이브 카쇼라에서 판매를 했던 라포티셀 더보이즈 뭐야? 한정, 뭐 다시 카쇼라 한정 물품? <laughs> 상품을 오늘 도착해가지고요. 네, 뭐라고 해요? 화장품깡? 저번에 이어서 화장품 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더비들 아시겠지만 이게 12시 밤 00시에 열렸단 말이죠. 그래서 하루 동안 이제 구입이 가능한 그런 거였는데 새벽에 혹시나 짠 열리자마자 다 동날까봐 혹시 몰라서 투문씨하고 같이 대기 타가지고 각각 시켜가지고 그래서 아이디를 따로따로 시켰더니 똑같은 건데 이렇게 두 개를 나눠가지고 왔어요. 결국에 안에 내용은 똑같은 건데 근데 나중에 결국에 그 라이브 방송할 때 덧불리긴 했죠. 그래서 추가로 그건 2차 판매분이 됐다고는 들었는데 저는 12시 땡 했을 때 일단 구입을 했던 겁니다. 아마 똑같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일찍 왔어요. 그럼 우선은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건데. 그래서 오늘 역시 화장품 깡은 투문씨가 <laughs> 도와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사실 라포티셀을 하나 샀었기 때문에
내용물은 그때랑 똑같아?
구성은 좀 달라요. 근데 그때는 이제 화장품의 종류가 많이 있었고, 뭐지, 그렇게, 뭐라 그래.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이벤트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그 메인이 있었고, 포카를 주는. 그 다음에 다른 상품을 사면 포카를 하나씩 랜덤으로 줬던 걸로 알고 있어서.
소문에 이거 안에가 얼어서 왔다는 얘기잖아?
네, 맞아요. 이게 외부에 놓여져 있었는지, 이게 포카.
이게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 약간, <laughs> 뭐야, 바디워시가 얼었다라는, 진짜 얼었나봐.
이거 어디 있어?
어머, 이거, 안에가 약간 차가운데? 일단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차가워! 설마 이것도 얼었나? 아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세트는 이렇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가 세트고, 이게 추가로 오고, 이렇게 해서 한 세트 구성입니다.
야, 여기 포카를 한 장씩 포장해준 것 같은데?
진짜 친절합니다. 세상에 하나씩 보이시나요? 하나씩 따로 넣어줬어요. 11개. 와, 라포티셀. <laughs> 역시 짱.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저도 약간 얼은 것 같은데
이거 옆에 누구 건지, 아, 써있네.
제이콥 있었나?
없었어.
없었지. 그래서 없는 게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이콥 게 왔어요. 제이콥 코비 코비. 우리 컵 게 왔어요.
향이, 얘는 무슨 향이지?
자스민. 자스민은 괜찮은 향기라서, 괜찮은 향기 또 뭐야?
아, 찼으면 괜찮을걸?
하여튼 그냥 무난한 향기라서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코비가 왔고요. 이거 얼은 것 같아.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이게 차가워. 설마 이것도 얼었나?
근데 이게 완전한 물이 아니라서 사실 얼 일이 별로 없는데
어? 약간 얼었네.
약간 얼은 것 같은데? 지금 안에 조금 놔뒀어가서 살짝 녹은,
조금 집안에 놔뒀더니 지금 살짝 녹았는데, 와, 완전 차가워. <laughs> 이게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얼었다 녹아가지고 이거 안에를 뭐라 그래야 돼? 약간 이렇게 좀 더 꾸덕꾸덕해졌어요. 이게 저희 집에 다른 그게 있거든요. 이 바디워시가. 근데 이 색깔 아니야. <laughs> 이 색깔 아니야. 이런 색 아닌데 지금 이거 엄청 차가워. 냉장고에 있는 것 같아 지금. 완전 봐 이거. 그지? 완전 차가워요. 이것도 얼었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핸드크림이 얼어서 안 짜진다고 막. 그래서 이것까지 지금 방 안에 뒀어가지고 아마 조금 녹았을 것 같은데 아직도 얼어있네. 대박. <laughs> 지금 이게 저 강남에 있다 왔는데 강남에 밖에 어디다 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래서 안에 구성품은 똑같을 것 같고 포카를 한 번씩 그럼 볼까요? 이거 아이고 리프레시하는 기분이어서 좋습니다. 콥이 너무 귀여워. 어쨌든 세상에, 어머, 진짜야 얼었어. 대박.
와, 이게 얼 정도면 도대체 얼마나 추웠던 거지? 원래 더 잘 어나? 오, 완전 차워.
요새 밤에는 뭐 영하 한 10몇 도씩 내려간다고 하니.
자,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문씨께서 예쁘게 다 꺼내주시고요. 커비. 그리고 뒤에는 이제 향, 본인 향하고 메시지가 같이 있고요. 진짜 정말 뭐지? 하나씩 하나씩 신경 써서 넣어주셨어요. 와, 대박이다. 아예 이런 케이스도 따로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신경 많이 써주셨다. 완전 좋은데? 짠.
뒷면도 되게 특이한 제품이 반 이상 들어가 있는 좀 낯선 모양의.
그러니까 그 제품.
근데 이것도 뜯어봐야 되지 않아? body wash 뭐 왔는지 모르잖아.
그죠? 뜯어봐야죠. 얍, 초점 맞춰줘.
이거는 뜯어서 body wash만.
초점이 안 맞네.
다른 더비 언니도 오늘 왔는데 거기도 3개 왔는데 거긴 2개가 중복이래.
아, 세 세트 시킨 거예요?
응, 세 세트 시켰는데 2개가 선우가 왔고 하나가 현재가 왔나?
아, 선우가 그럼 중복인가요?
응, 선우 중복.
누구지?
어? 언니가 원하던
드디어 왔습니다. 상연이가 왔어요. 이거 나머지 하나 해서 뜯어본 거고요. 아, 상연. 제가 베이비 파우더 향기 진짜 갖고 싶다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바꿀까 어떡할까 막 했었는데 나머지 한 세트에서는 상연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왔어요. 이것도 근데 만져봐.
아마 어렵겠지?
그리고 포카 전체 샷은 이렇고요. 너무 예쁘다. 포카 마음에 듭니다.
응.
오! 얼었어! 세상에! 오! 이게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되게 안타까운데 이게 <laughs> 얼었다가 살짝 녹아가지고 색깔이 약간 안에가 덜 녹았나봐요, 가운데가.
색깔이 뭔가 뽀얘.
그래서 약간 하얘.
와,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팩해야겠는데? 팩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상연 시원하고 은은한 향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그래갖고 차가워. <laughs> 차가워. 세상에, 완전 차가워. 만져봐봐 이거. 오, 이랬어. 아, 이게 점점 녹고 있어요, 옆에. <laughs> 이게 색깔이요, 연해지고 있어요. 이게 보이나? 와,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영상에서는 어쨌든 와, 장난 아니야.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응, 향 좋아.
베이비 파우더다.
딱 그 향이네.
역시 베이비 파우더. 너무 좋아. 향이 너무 좋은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베이비 파우더 향 너무 좋아해가지고 향수도 베이비 파우더 쓰거든. 뿌띠마마 이런 거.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은 사실 샴푸도 원래 저는 쓰던 베이비 파우더 향이었고 린스도 베이비 파우더 향이고 지금은 딴 것 때문에 바꿨지만 저는 베이비 파우더 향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랬나?
이거 상연 아, 1년이 뭡니까?
한 1년치 body wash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내년까지 쓸 수 있지 않을까나? 저거 다 쓰려면?
지금 body wash 집에 몇 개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걸로만? 이 세트로만? 여기?
여섯 개. 여섯 개인 것 같은데?
이거 한 세트를 한 달 동안 쓴다고 해도 6달치잖아. 근데 한 달 동안 한 세트를 다 못 쓸 거란 말이지.
그렇죠. 못 쓰겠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와, 제일 충격적인 건 바디워시가 얼어서 왔다는 거예요. 대박인데? 그래서 여러분 아마 저랑 비슷한 더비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라포티셀 강은 일단 여기서 하고 화장품이랑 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봐요.